네, 이십사 년 구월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십육 번 문제. 자, 그림과 같이요. 자, 원이 있습니다. 중심이 A, A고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이 있어요. 이 원의 중심과 자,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다 밑줄 한번 꺼볼게요. 자, 원의 중심이 지금 A, A입니다. 자, 요 아이하고 자, 이 둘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고요. 자, 그리고 이 직선하고 이 원이 지금 접한다. 여기도 밑줄 한번 꺼보도록 하죠. 자, 여기도 밑줄 한번 꺼보도록 합시다. 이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림으로 한번 내려와 보죠. 자, 이 원의 중심이요, A, A다라고 했어. 자, 여기 자, A, A 찍어주시고, 자, 주어진 요 직선하고요. 자, A, A하고 이 직선까지 거리가요. 자, 루트 오다라고 했단 말이야. 자, 원의 중심에서 자, 이 직선까지의 거리, 자, 요 거리가 뭐다? 자, 루트 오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럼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쓸 수 있잖아요. 자, 주어진 식을 한쪽으로 이항을 해주시면 이엑스 빼기 y는 자, 영이죠. 자, 그럼 우리 거리 구하는 공식 알고 있어요. 자, 거리가 지금 루트 오인데, 자, 루트 오입니다. 자, 거리 구하는 공식 불러보자. 자, 루트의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니까 오가 되고요. 자, 절대값 요 점을 여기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에이 빼기 a니까 a가 되겠죠. 자, 그럼 양변에 루트 오를 곱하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 a 값은 오라는 게 나오죠. 자, 따라서 이 원의 중심이요, 우리는 어, 오, 오라는 것을 어, 확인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원하고요, 이 직선이 서로 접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원의 자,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을 해주시고, 자, 요 녀석이 뭐야? 원의 반지름이 되잖아. 자, 아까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습니까? 예, 루트 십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자, 루트 십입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자, 오, 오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루트 십이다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같은 이유로 요 아이도 자, 한쪽으로 이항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쪽으로 이항을 해주시고, 자, 거리가 루트 십인데, 자, 거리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다. 계수야, 계수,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다. 자, 그리고 절대값, 자, 이 점을요, 어, 여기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 케이 어, 빼기 오 이렇게 됩니까? 자, 그럼 이제 계산해보자. 자, 양변에 자, 얘를 곱하게 되면은 자, 루트 십에 자, 루트에 자, 케이제곱 더하기 일이 될 것이고, 자, 오는 그냥 앞으로 뽑아낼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루트하고 절대값을 동시에 없애는 방법은요. 자, 양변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제곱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자, 십에 자, 케이제곱 더하기 일이요. 자, 얘는 이십오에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계수가 크니까 좀 약분합시다. 자, 오로 약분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 케이제곱 더하기 이는 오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더하기 오가 되고요. 자, 한쪽으로 이항을 해줘. 자, 그럼 삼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더하기 삼은 영이 되고요. 자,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럼 K값은 삼 또는 삼분의 일인데 문제에서 K가 영하고 일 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K값은 뭐가 됩니까? 네, 삼분의 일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